야, 필, 필, 나이스. 잡았어? 응, 이겼어? 제트야, 니가 던져, 너 이겼어? 제트야, 니가 아무것도 못해? 넌 아무것도 못해? 아, 난 왜 이런 팀만 만나냐고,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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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가 찐이에요?
누구냐고 너.
저요?
세이지.
왜 반말이야, 이 새끼야, 근데.
쏘리, 죄송합니다.
아니, 그럴 수 있어. 나도 미안해, 욕해서. 욕해서 전진다고요?
그래서 누구예요? 누구예요?
미안해요.
누구야? 누구예요?
열심히 해봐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씨발. 안녕하세요. 코끼리가 누구야? 아, 하나 더 있다!
여기, 여기, 시, 들어와, 시티에 들어와 있냐, 근데?
시티 시티.
시아라 메이나, 시아라 메이나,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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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도 있어. 오멘, 오멘 대가리. 아니, 오멘 그거임. 그 셰리프 얘야, 셰리프. 내려왔다, under, under, under.
어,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피 제 없어.
한 발 남았어, 쟤.
드론 설치해도 돼. 뭐?
뭐해.
나이스! 나 믿고 있었어.
나이스.
어, 나 믿고 있었어. 킬조이 나이스.
나도 믿고 있었어. 난, 나도.
음, 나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
씨발 믿긴 뭘 믿어 개새끼들아.
나는, 참, 아니, 난, 난, 나, 나, 난 처음부터, 난 처음부터 난 킬조이가 다 해줄 거라 믿었는데.
아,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도, 나도 믿고 있었어, 진짜로. 아니, 제트 형 나 욕 안 했어.
원래부터 없었어. 아, 욕 안 했어. 우리 칭찬 중, 칭찬 중.
어, 진짜 칭찬 중이야. 지금 킬조이 형 칭찬 중인데 왜 혼자 그래?
그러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다운, 다운, 다운. 아, 야, 내 눈! 아, 미안. 나이스. 나이스! 킬조이 너무 좋았어.
아 씨발 오면 닥쳐.
오밀한테 왜 그래?
씨발 소리 지르는데 그럼 뭐라 해.
아, 얘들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괜찮아. 우리 이길 수 있어. 우리 삼 다 땄잖아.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다 해주잖아, 지금. 저지저지로.
나이스, 나이스. 저지, 저지. 나이스, 저지, 저지. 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트롤 아니야. 우리 팀 잘하고 있어. 뭔 말인지 알지? 어.
이게 바로 주지주지. 이게 바로 주지주지.
어?
별점.
길자.
힐 없어. 십일 초.
길자.
없다고 이 개새끼야.
예, 좋았고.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좋다. 야, 사 대 영 너무 좋아. 너무 깔끔해.
근데 코끼리님 또 지면 어떨 것 같아요?
모르겠어. 그냥 내 생각엔 너의 집 찾아갈 것 같아.
만 백칠십, 백십, 백십, 백십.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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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 씨발. 아야야야야야야.
비밀 또 들어왔어. 비인, 비사이팅.
오케이.
야, 헤븐 간다. 나이스. 어, 메인 하나. 메인, 메인 하나 더. 나 살려줘, 코끼리 형. 삐 형, 나 살려줘.
어, 알았어 알았어.
나 살려줘.
알았다고!
<laughs>
잠만 좀. 스크린.
얘들아, 너네 제트 아이디 보이니?
아니, 아니, 안 보여.
쟤, 제가 가려놨어?
익명인데? 어, 익명, 익명인 것 같아.
어, 우리끼리 집중해보자. 우리끼리 집중해보자.
에이.
아, 미안. 헤드 맞췄는데 백사. 아, 밴달이었음 이거. 아, 피 빨았다. 미안.
오, 나이스.
아,
미드 하나 더 있어. 미드 레이나.
아, nice nice. Mid 하나 있어. 나이스.
오카?
라스트 스피 에이.
얘, 에이. 아, 근데 얘, 빤드랍 아니야?
빵드랍이야? 빵드랍이야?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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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 빵드랍 있다.
헤븐 헤븐 에이 헤븐.
빵드랍 있다.
여기 빤드랍.
어. 꺼져! 시다 그러면 시끄러우면 나가 그냥 새끼야. 야, 군포라도 먹게 나가라 그냥. 어? 야, 군포라도 먹자. 니 군포. 아휴, 그렇게 살고 싶냐 제트야? 너의 인생은 어떻니? 어떤 삶을 살고 있니? 참 좋은 삶인 것 같아 너의 삶.
빡제나 당해, 이 개새끼야, 진짜나. 뭐 하는 거야?
<laughs> 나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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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까비 까비. 야, 제트야, 네가 한 말 다 반박해줄게. 네가 왜 팀원들한테 시끄럽다 했지? 우린 그때 빵드랍 찾고 있었어. 빵 빵드랍 찾고 있었다고. 근데 너 어차피 전판에 잠수 타고 쳐 있었잖아. 어차피 너는 필요 없는 존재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시끄럽게 한 거야. 넌 어차피 필요 없는 존재니까. 넌 단지 그냥 군포인트밖에 안 돼. 응. 넌 그런 인생이야 그냥. 고맙다.
상대한테도 공포인트밖에 안 되고, 우리한테도 공포인트밖에 안 돼.
유튜브에 잘 쓸게.
미안한데.
맞아. 너 유튜브 난, 난 상관없어.
상대, 우.
어. 유튜브에 잘 쓸게. 나는 돈 벌어야겠지? 짤랑짤랑 짤랑짤랑. 고맙다. <laughs>
넌 이라고 할 거야.
응, 나 어차피 주, 점수 신경 안 써. 응, 나 점수 신경 안 써. 응, 나, 응, 나 점수 신경 안 써. 응, 나 점수 신경 안 써. 응, 점수 신경 안 써. 응, 나 점수 신경 안 써. 응, 너만 꼬아? 응, 제트 너만 꼬아? 다 너만 욕해? 다 너만 욕해?
마이크도 못하네, 이, 이놈 새끼야.
<laughs>
그럼 메인이.
까비 까비.
가베!
우리 하나도 열 안 받아? 네가 던지는 거? 그냥 네 혼자 꼴 받아?
이게 더 맞아? 그때 싸움이야?
그래.
이게 더 맞아?
<laughs> 그래 삼이야?
그때 싸움이야? 이야?
응, 열 안 받아? 난 어차피 유튜브 각이야? 응, 화 안 나? 네가 던질 때만 돼 신경 안 써? 우리 그냥 질게임이야? 어차피 네가 던질 때부터 질게임이었어?
뭔지 모르겠어.
응, 신경 안 써?
근데 끼리 형, 그만해. 쟤 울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킬조이가, 킬조이한테 너 미안하다. 킬조이가 너무 잘하고 있는데 킬조이 형 미안해 진짜. 더 열심히 할게. <laughs>
<laughs> 아니, 레전드.
아무도 제 편 아니야. 아무도 제 편이 아니야. 야, 우리 스파이크 없어서 그냥 뚫어야 되거든? 그냥 얘들 다 잡아야 돼.
어, 다 잡아야 돼.
오케이. 야, 필, 필, 나이스. 잡았어? 응, 이겼어? 제트야, 니가 던져도 이겼어? 제트야, 니가 아무것도 못해? 넌 아무것도 못해? 너 그냥 바보야?
응가서 맞았어? 응가서 맞았어? 응가서 맞았어?
응, 스파이크도 먹었어? 스파이크도 먹었어? 거기서 뭐해? 그냥 게임 나가?
손 존나 내려? 손 존나 내려?
<laughs> 뭐해? 혼자 뭐해? 나한테 협박하더니 지 혼자 욕처먹고 있어?
거의 뭐 손에 차이가락.
사 대 일로 욕먹고 있어? 지금 시청자 백사십 명 넘는데 백사십 명한테 욕먹고 있어? 그게 너의 인생이야? 필, 필!
거기 앞에. 아이고, 터진다, 터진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터져, 터져, 터져. 응, 이겼어? 제트 이겼어? 제트 이겼어? 니가 던져봤자 이겼어? 넌 아무것도 못해? 넌 던져도 아무것도 못해? 그냥 궁포인트? 응, 스파이크 내가 또 먹었어? 니가 먹으려는 거 내가 먹었어? 응, 뭐 어떡할 건데? 니가 뭐 어떡할 건데? 니가 뭐 어떡할 건데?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하죠? 계열받았죠? 아무 채팅도 안 치죠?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비용신이죠? <laughs> 제트 형, 현생에 집중해서 살아줘. 제발. 와! 제트야 뭐하니? 제트야 뭐하니? 제트야 뭐하니? 제트야 뭐했어? 너 뭐하니? 너 바보니? 너 멍청이니?
다 버려 그냥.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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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우리 제트 뭐해? 제트 뭐해? 제트 그냥 아무것도 못해. 너는 던져봤자 그냥 네 실력이 너무 그냥 똑같아. 그냥 오히려 던지는 게 더 나아. 그냥 잠수 타는 게 더 나아. 그냥 그게 네 실력이야. 와, 야, 심지어 다른 애다. 와, 진짜 심지어 다른 애야, 다른 애. <clears throat>